절대 전략 시간입니다. 토마토 투자클럽 김정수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석투자 김정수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장 이제 일월 효과에 대한 이야기들도 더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 경기의 연착륙 가능성과 또 연준의 긴축이 이제 앞으로 또 서서히 이, 둔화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들 반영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 나오고 있는데요. 전문가님은 시장 어떻게 보실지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삼성전자 오만 팔천 원, LG에너지솔루션 사십팔만 원, 삼성바이오로직스 팔십사만 원, 이렇게 한마디로 정해봤습니다.
예, 가격을 설정해 주셔서 쭉 찾아봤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신 가격보다 위에 있고요. 나머지 두 종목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신 가격보다 주가가 밑에 놓여 있는데요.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 걸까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시장과 관련된, 어, 여러 가지 분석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그 분석들을 세우고 전략을, 어, 제시를 하면, 어, 저는 이건 또 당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삼천삼백에서 현금을 만든 사람이, 예, 과연 몇 명이나 있었을까? 그리고 이천백, 이천이백이 왔었을 때 전략을 강하게 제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었을까? 이때의 상황들은 굉장히 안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런 분석은 언제 필요하냐면은 유동 장세 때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돈이 넘칠 때. 근데 지금은, 어, 이 분석에 대해서는 전 큰 의미는, 어, 부여하지 않고, 어, 좋은 기업이면 싸게 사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좀 부족한 기업들은 좀 더 싸게 사려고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워렌 버핏도 그렇게 하는데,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만 보면 된다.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아, 이게 이제, 예, 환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환율이 예, 천이백오십 원이에요. 외국인들이 짐 싸들고 안 도망가요. 어, 그러니까, 어, 이 우리가 달러에 대한 이 공포는 벗어났다고 보는 게, 예, 맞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게 유가다. 유가가 백 달러가 아니에요. 어, 팔십 달러도 아니고 지금 칠십삼 달러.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자극시킬 수 있을 만한 요인도 완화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악재가 나오거나 공포가 나오면 좋은 기업들을 싸게 살 수 있는, 어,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폭락하거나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거나, 어, 공부하기 싫을 때, 이때가 최고로, 어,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서 뭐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전략을 좀 제시를 좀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수에 대해서, 어, 이천삼백이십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꼬리 기준으로 제시를 했었지 않습니까?
코스피 지수 이천삼백이십은 어, 꼬리의 기준으로 봐야 된다. 어, 그래서 매도를 하려면 그 이상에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헐값에 던질 필요 없다. 많은 이유가 필요 없어요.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휘청거렸을 때다. 근데 저는 휘청거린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실적이 좀 둔화가 되는 거지. 근데 치킨 게임이 끝난 거예요. 근데 공포가 있었던 거죠. 근데 그 공포가 지금 사라지고 있는 거죠. 환율을 안 건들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오만 팔천 원을 그래서 회복을 해주는 거예요. 올라가서 회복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이게 전저점이 깨지는 구간에서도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하고 있었어야 되는 겁니다. 오만 팔천 원 이하에서는 악재가 나와도 어, 팔면 안 되겠구나. 이 꼬리의 기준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삼성전자가 적자 때 value니까. 그럼 적자를 계속 지속할 거냐? 지속은 안 한다라고 좀 보는 거죠. 요 반도체 재고가 사라지는 기간만 지나고 나면, 그러니까 제일 먼저 회복을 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육만 칠천 원까지는 우리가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리까지는 어, 그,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삼성전자하고 같이 이야기했던 게 SK하이닉스 팔만 오천 원입니다. 팔만 오천 원. 그때가 칠만 원대 중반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오늘 고점이 팔만 사천구백 원이더라고요. 팔만 사천구백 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는 전저점 깨졌을 때였는데, 그죠? 팔만 오천 원을 어, 오늘 이제 터치를 한 거죠. 근데 에, 하이닉스가 팔만 오천 원을 회복하기 전에 삼성전자 먼저 회복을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존재감이 더 크기 때문에. 그 하이닉스도 치킨 게임 때의 value는 지금 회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구만 이천 원까지는 가져가야 되겠죠. 대신 반도체가 이번 구간을 주도할 거로 보진 않아요. 그래서 좀 더 가벼운 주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권장했었던 게 소부장 가운데서는 이제 한솔케미칼이나 그 다음에 이제 솔브레인이나 동진쎄미켐, 그죠? 미세화 쪽으로 어 조금 더 경쟁력이 있는 이런 기업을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 좀 드렸었는데, 어 이런 구간에서는 좀 가벼운 주식들 가운데서는 가장 낫지 않나, 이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같이 살펴봐야 될 게 지금 주식시장에서 어 우리가 LG에너지솔루션을 잘 봐야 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을 잘 봐야 되는데 어떤 의미로 잘 봐야 되냐면 어, 지금 에스케이온이 상장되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어, 에스케이온이 에, 포드하고 삼조 원짜리 합작사, 아, 요거 그, 결렬됐지 않습니까? 그죠? 에스케이온이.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에스케이온 그룹 같은 기업도 글로벌 기업들이 자금 경쟁 문제에 봉착을 하니까 결렬될 수 있다라는 사건이 지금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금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제로 금리가 아니잖아요. 오 퍼센트대 금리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요 기조가 다시 저금리 기조로 가지는 않을 거예요. 완화 기조로 갈 거지. 근데 일 등 프리미엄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 자금 조달이 쉽지 않으면 이거 그냥 저금리 때 캐파 투자 막 확대했던 이런 업체들도 취소될 수도 있는 사례들이 계속 나올 수가 있겠구나. 그러니까 에스케이온과 이 포드 이 하나의 문제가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배터리를 공략을 하실 때. 그러면 value 차별화가 구성이 돼야 돼요. 그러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 이 배터리 가운데서. 그러니까 일 등, 이 등, 삼 등 프리미엄을 딱딱 나눌 줄 알아야 된다. 그러려면 그 기업의 산업에 대한 역사도 알아야 될 거고, 그 기업의 주요한 비즈니스의 변화도 알아야 될 거고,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엑기스도 뽑아낼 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걸 숫자로 만들 줄 알아야 되고, 이걸 시가총액으로 환산을 해서 비중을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 이게 예, 이제 디테일인 거죠. 투자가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투자가분들이 어, 정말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될 거다. 그렇지 않고, 어, 그렇지 않게 되면 수익 나는 종목도 손해보고 파실 거고, 그죠? 어, 더 사야 될 자리에서 오히려 저점 매도할 수 있다. 이런 거 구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잘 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에 오지 않았나. 그러니까 에스케이온과 포드는 요 하나의 문제는 이제 아닐 거다. 전 전방위로 확산될 수 있는 어, 중요한 좀 사건을 좀 보거든요. 아, 자금 경색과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좀 더 커지겠구나. 작년도에는 이제 롯데그룹이 좀 그런 게 있었잖아요. 롯데건설이. 그죠? 예, 이런 것들이 시간차를 두고서 어떤 문제를 봉착을 하게 되냐면 지수는 가더라도 전저점을 깨지는 주식들이 나중에 나와요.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뭐 지에스건설이나 현대건설이나 잘 갔었던 건설주들이 왜 신저가가 나왔겠어요? 이게 확산된 거예요. 나중에 시간차를 두고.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배터리 반드시 적용 잘 하셔야 될 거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십오에서 삼십칠을 매수 의견 드렸다가, 저희는 이제 육십일만 원 매도 의견 드렸다가, 어, 이제 사십팔만 원 이하에서는 이제 싸다는 기준으로 여러분들 제시를 좀 해드렸는데, 그 가격대 이하에서는 맘 편하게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의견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화학하고 포스코케미칼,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예, 여기에서 우리가 엘지에 대한 프리미엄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에 대한 프리미엄을 좀 더 줘야 된다. 이번에 이 사건은 전 이런 판단을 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만 천 원대 투매 기준 이야기했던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도 이제 반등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만 천 원대, 오만 칠천 원 정도가 남았겠죠. 칠만 이천 원하고.
그리고 이제 십칠만 원대 여러분들한테 투매 기준을 이야기했던 게 이제 십칠하고 십사 정도 됐었는데, 이제 엘엔에프도 기술 반등 영역이 좀 도달이 됐다. 대신 이제 추세 전환은 아니라고 봐요. 이십일에서 이십이 도달되지 않으면 다시 이제 맞고 밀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면서 전략 세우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언택트 가운데서 네이버 이제 십구만 원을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이야기를 좀 해드렸었잖아요. 네이버는 이제 십구만 원이고 카카오는 이제 육만 육천 원을 이제 그 꼬리의 기준, 장대양봉의 기준, 투매의 기준으로 제시를 좀 해드렸었는데, 이제 네이, 네이버 같은 경우가 그 이천십구 년도에 네이버페이 분사했던 시점이 이천십칠 년도 칠월 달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네이버가 가지고 있었던 사업 경쟁력을 완전히 좀 포커스를 좀 옮기기 시작을 하거든요. 못하는 건 좀 냅두고 잘하는 건 좀 더 키우자. 그래서 이제 쇼핑 쪽을 좀 키우고 모바일 쪽은 일본하고 손합쳐야겠다 해서 이제 라인이 야후하고 합병을 하면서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십팔일 날 합병 발표를 좀 하죠. 그러면서 이제 금융업도 같이 키우고요. 네, 이런 어떤 큰 변화들이 있어요, 네이버가. 그런, 그런 중요한 사업 변화는 시간차를 두고서 이제 꼬리의 기준, 싸다의 기준으로 좀 만들 수 있는데 그 자리가 이제 십구만 원이 되는 거죠. 체질 개선 전. 그러니까 금리에 대한 공포가 있었을 때는 이런 기업들이 헐값에 거래가 됐는데 이제 금리 공포가 좀 완화가 되니까 미국 십 년물도 한 삼십 베이스 포인트 이제 하락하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씩 제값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카카오 같은 경우도 한 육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요거는 조금 더 남아있기는 한데 요것도 육만 육천 원까지는 팔 필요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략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투매가 사라진다, 공포가 사라진다는 얘기는 다르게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 수성에 대한 의지가 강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수 이천이백에 대한 방어 의지. 그러니까 이천오백에 사고 이천이백 이하에서만 안 팔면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한 거죠. 이천오백 대 조금 매도하고 현금화 했다가 이천이백 깨졌을 때 또 다시 주고 적극적으로 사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 전략만 잘 저희처럼 실천만 하셨으면 좋은 결과 이번에도 또 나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수성에 대한 의지가 나오면 그 다음에는 공성으로 가야 됩니다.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만한 히어로가 등장을 해야 되는데 가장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이라고 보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하방 쪽보다는 상방 쪽이 중요할 것 같아요. 팔십사만 원짜리, 요 자리를 좀 돌파했었을 때 거래량이 붙어야 판을 조금 더 키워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야 시장의 좀 유동성이 조금 더 부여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전략 잘 활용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개장 전에 김동현 전문가와 마찬가지로 김정수 전문가도 시장 이천이백과 이천오백 선의 박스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아까 앞서서 우리 동시호가 개장해 주신 전문가분들도 비슷하게 박스권을 설정해 주셨는데요. 아, 이 가운데서 이제 시장이 수성에서 공성으로 변모할 수 있을지 바이오의 대형주에 달려있다라는 의견까지 확인을 해봤네요. 지금까지 투자 판단에 도움드릴 수 있는 내용들 알아봤습니다. 다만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메리프론이 상한가 같습니다. 알츠하이머 관련한 이슈로 인해서 상한가 들어갔고요. 바이오주 흐름 좋은데요. 오늘장 대응 잘하시고요. 일월 효과 더 도래할 수 있을지 내일도 개장 함께해 주세요. 고맙습니다.